오산과 평택에 위치한 재규어복싱은 현직 프로복싱 심판위원을 맡고 계신 관장님이 직접 지도합니다. 재규어복싱은 어린이를 위한 일대일 복싱 훈련은 물론 체력 강화, 학교 체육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도하고 있습니다. 어린이 복싱은 학교 폭력과 비만을 예방하는 것은 물론 집중력 강화와 예절 교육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아이들이 공부할 시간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십니까? 그러나 대인관계가 좋아야 공부에 집중할 수 있고 체력이 뒷받침되어야 공부도 잘할 수 있습니다. 어린이들에게 하루 한 시간 복싱을 가르치는 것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가치가 있습니다. 자녀들에게 자신감과 겸손, 지치지 않는 체력을 가르쳐주세요. 재규어복싱 어린이 복싱 프로그램은 당당한 어린이, 지치지 않는 어린이, 약한 아이 도와주는 멋쟁이 어린이가 되도록 가르칩니다.